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네, 고맙습니다. 아, 화면 한 장 넘겨주세요. 예, 이곳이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아, 우리 동네입니다. 아, 요즘 봄꽃이 거리마다 활짝 피어서 어, 사람들마다 사진을 또 찍기 시작하고요. 또 사람들마다 폰으로 바, 바쁘게 어, 전송하면서 그렇게 꽃들을 또, 또 봄이 왔음을 사람들이 알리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아, 여러분 <clears throat> 등산 좋아하십니까? 아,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봄꽃이 만개하여 어, 산마다 많은 등산객들이 몰리는 계절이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clears throat> 아름다운 자연에서 시원한 공기, 공기도 마시고 어, 새들의 소리를 듣다 보면은 아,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날아가고 잠시라도 행복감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아, 무엇보다 정상에 올랐을 때 그 성취감이나 정상에서만 볼 수 있는 경치를 바라보는 기분은 말로 할 수 없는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근데 정상에 올랐을 때 그 만족감이 워낙 커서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가기를 싫어한다면 산을 내려가는 동안 그 사람은 이전의 만족을 모두 잃을 것이고 어쩌면 이후 다시는 등산을 하려 하지 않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 또한 산행 중에 다치기라도 한다면 아무리 경이로운 자연 풍경이 눈앞에 펼쳐져 있어도 더 이상은 눈에 들어오지 아니하고 그날의 하루는 아주 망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보통 산행 중에 만나는 부상은 대개 하산 중에 일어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산에서 중요한 것은 내려올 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상이 아무리 좋아도 즐겁게 내려올 수 있어야 합니다. 정상에 오르는 것을 주의하는 것처럼 지상으로 내려올 때에도 각별히 주의해서, 그리고 정상에 오르는 것이 즐겁고 가치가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과 같이 정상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 역시도 즐겁고 충분한 가치가 있음을 인식하면서 잘 내려와야 하는 겁니다. 어, 누구보다 잘 내려오는 법을 몸소 가르쳐 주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신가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가장 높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을 버리시고 가장 낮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살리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길이었기에 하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가장 가치 있는 일을 위해 기쁨으로 내려오셨고 즐거움으로 십자가에서 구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유일하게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인간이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만 한다거나 예수님이 사람이기만 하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시기에 그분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실 수 있으시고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죄를 짓고 무너지고 슬퍼하고 때로는 분노하는 그 모든 모습들을 동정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동정이라는 표현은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체휼이라고 표현합니다. 조금 낯설어도요, 체휼이라는 번역이 의미로도, 어, 의미로도 원어상으로도 더 맞는 것 같아요. 몸체 불쌍할 휼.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몸으로 직접 경험하셨기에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불쌍히 여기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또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시험을 받게 되죠. 예수님이 이미 다 그 시험들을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죄는 없으십니다. 결국 예수님은 모든 유혹과 시험과 죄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가난으로 고생하셨어요. 때로는 관계로 인하여, 때로는 질병으로 아파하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짐승이 거하는 곳에서 태어나셨고 헤롯에게 죽임을 당할 뻔하였으며 그래서 이집트로 도망해야 했습니다. 헤롯이 죽고 나서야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릴 때는요, 우리로 치면 서당과 같은, 예, 조그만 어떤 학당처럼 그런 회당에서 토라를 중심으로 한 성경을 배우셨고 만 십이 세가 될 때까지 한 가정의 자녀로, 동생들의 형이자 오빠로, 동네 아이들의 친구로 그렇게 마을의 한 평범한 어린이로 자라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인간이자 하나님이셨지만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 신성을 이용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십니다.
성경에 보면 항상 반복되는 말 중에 하나가 예, 아버지의 말씀대로 나는 스스로 하지 않는다. 스스로 판단하거나 스스로 심판하거나 스스로 행하지 않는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시는 대로, 말씀하신 대로 한다는 말들이 계속 요한복음에 보면 반복됩니다. 예, 자신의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 신, 신적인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예, 부모에게 혼난 적도 있으실 것이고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신 적도 어쩌면 있으실 거예요. 뭐가 마음대로 잘 안 돼서 답답하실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자신의 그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나중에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향하여 미쳤다고 말할 때, 네가 무슨 그런 능력이 있어서 그런 말을 하느냐, 뭐 이렇게 막 예수님이 미쳤다고 말할 때 얼마나 그 갈등이 심했을까요? 내가 한번 내 능력을 한번 해봐? <laughs> 보여줘봐? 이런 어떤 유혹이 얼마나 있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가정에서 서로에게 애쓰고 수고하고 그러다 보니 어쩌다가 서로에게 상처도 주고 그런 복잡한 삶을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냥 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라서 아는 게 아니라 직접 인간이 되어서 그걸 다 겪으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신이 그러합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또한 목수라는 직업을 가지셨습니다. 유대인 청소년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의 직업을 배웁니다. 아버지 요셉도 목수였고, 그래서 아마도 예수님은 목수로 자라셨을 거예요. 성경에 뭐 목수로 자랐다, 목수 일을 했다 이런 말은 없어요. 근데 이제 당시 유대의 어떤 상황으로 볼 때 아마도 목수였을 것이다 라고 추-, 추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만 십삼 세부터는 본격적으로 목수 일을 하셨을 거예요. 거의 십칠 년 동안을 목수라는 그런 일을 하면서 직장 생활을 하셨다는 겁니다. 당시 목수라는 역할은 지금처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정말 폼나는 좀 멋있는, 물론 몸을 쓰는 직업이지만 뭔가 좀 멋있는 그런 직업과는 상당히 달랐어요. 아주 허드렛 일을 하는 그런 어떤 직업이었습니다. 아마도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이고 무시도 당했을 것이고 돈을 떼어 먹히거나 납기를 맞추지 못해서 밤을 지새우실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당연히 험한 일이었기 때문에 다치는 일도 다반사였을 거예요. 또 일하면서 만난 사람들 중에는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악한 사람, 아주 나쁜 사람들도 분명히 만나, 만나셨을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장에서 고생하면서 수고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마음이 상하거나 피해를 입었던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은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 십칠 년 동안 가운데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아버지를 여의셨어요. 아버지를 잃어본 경험이 있으시기에 부모 잃은 사람들의 마음도 예수님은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다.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은 그 시대를 살아가셨던 거죠. 신으로 살아가신 것이 아니라 신이셨지만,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으로 그렇게 온전히 오, 오로지 그렇게 인간으로 살아가셨어요. 당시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점령하여서 약탈하던 때였습니다. 멀고, 먹고 살기도 매우 힘든데 과도한 세금을 빼앗기던 시대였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하고 타락하여서 그들의 기득권만을 유지하기를 원했지 백성들의 고통이나 그들의 어떤 영적인 갈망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오늘날 이 시대에 갖게 되는 시대적인 아픔도 이해하시고 계십니다. 어, 제자들은 어떠했을까요? 삼 년 동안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정말 많은 걸 가르쳐서 정말 많은 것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십자가에 죽는 그 순간까지도 제자들은 어때요? 예수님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게다가 그 중에 한 명은요, 예수님을 적들에게 팔아넘깁니다. 가장 신뢰하여 돈, 돈까지 맡겼던 그 제자가 스승을 배신했던 거예요. 또한 수제자라는 인간은 예수님을 모른다면서 저주하는 말을 막 내뱉으면서 모른다고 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모두가 뿔뿔이 흩어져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배신이나 외로움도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최종적으로 아버지의 뜻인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육체적인 고통을, 비난과 조롱, 배신과 무시의 고통을, 또한 심지어 하나님과 끊어지는 영적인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철저히 인간으로서 우리와 동일한 조건으로 그 삶을 다 오로지 온전히 살아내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고통을 몸소 다 받으셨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의 본문을 보시면은 잠시 예수님이요, 높임을 받으시는 경험을 하세요. 높아지십니다, 예수님이. 사람들로부터 막 칭송을 받아요, 받아요. 막 엄청난 박수와 환호를 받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사람들의 높임을 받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으셨을까요? 그쵸? 막 박수를 치고 막 우리의 왕이시여, 당신 멋지십니다, 최고입니다, 우리의 스타입니다, 막 이러면 사람들이 환호를 합니다. 얼마나 막 들뜬 그런 분위기였을까요? 우리 같으면은요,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잊을 것 같아요. 아, 나 이게 좋아. <laughs> 너무 좋네. 막 이렇게 환호를 받으니까 좋네. 아, 사명을 좀, <laughs> 좀 뒤로 하고 이렇게 할지도 몰라, 우리 같으면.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아무리 자기를 높여도 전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다음 화면이요.
어, 때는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을 하루 앞둔 시기였습니다. 바로 그 유월절에 맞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수많은 유대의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와 호산나 외치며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이날을 기념하여 종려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에는 이스라엘의 각지에서뿐만이 아니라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지역, 소아시아와 유럽 등지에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몰려들어 왔습니다. 어떤 학자는요, 이때 세계 각처에서 예루살렘에 모인 유대인들의 숫자가 이백칠십만 명 정도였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침 유월절을 앞둔 시기였던지라 아마도 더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자신들의 정치적 해방을 기대하며 그 꿈을 이루어줄 왕으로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그들은 몰려들었지만 예수님 그들의 기대와는요 다른 길을 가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그들의 정치적인 왕이 되려 하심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서 그들의 속죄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들의 구원주가 되려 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의 이 장면이 아주 극적이고 장관을 이룹니다. 예수님의 역사적인 예루살렘의 입성 장면은 사복음서 제자들이 모두 기록하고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당시 장면을. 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런, 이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가는 그 행렬 가운데 앞에 사람들이 막 가고 뒤에서 막 따라와요. 그런 행렬들. 예, 다음 화면이요. 예. 즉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부터 비탈길로 내려와 기드론 골짜기를 넘어 예루살렘의 사자문이라고도 하고 스데반 문이라고도 하는 문으로 들어오시는데 그 오시는 길 앞에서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또 다른 이들은 길 앞에서 나뭇가지를 펴 놓았습니다. 그렇게 앞에서 그 일을 하는 사람들, 뒤에서 따르는 사람들, 사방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 함께 뛰쳐나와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더라는 것입니다. 마치 세계적인 슈퍼스타를 맞이하는 광경과 같았어요. 여러분, 세계적인 스타가 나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뭐 거리이든 뭐 공항이든 공연장이든 어디든 수많은 인파가 몰려듭니다. 열광하고 환호합니다. 스타의 앞뒤로 따르고 그를 에워싸 그의 이름을 불러, 불러대기도 하고요. 스타의 눈길이라도 한번 마주, 마주칠까 하여서 막 온몸을 흔들어대면서 자신의 존재를 막 알리려고 합니다. 게다가 그러다가 악수라도 한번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막 까무러칩니다. 그죠? 근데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오늘날 그 어떤 슈퍼스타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인기를 가지, 가졌던 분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입성의 극적인 장면을 수많은 예수 영화들이 다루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접근과 성경을 비틀어 대중성을 얻었지만 기독교계에서 많은 논란이 일었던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서도 이 장면을 꽤나 인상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한번 다음 화면도 보여주실래요? 예, 예수님 입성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찬양하는 전단이 막 휘날립니다. 예, 예수님의 얼굴과 뭐, 뭐 유대인의 왕 뭐 이런 막 글귀가 적혀있는 전단들이 막 휘날려요. 하늘에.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찬양하는 피켓을 막 듭니다. 호산나 호산나 막 노래를 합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오직 한 분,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뜨겁게 열광합니다. 그런 가운데 군중들의 소요를 걱정하는 제사장 가야바의 경고를 무시하며 예수님 함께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로마의 압제와 유대의 부패한 정치 종교적 지도자들 속에서 고통당하던 유대인들의 그들의 왕을 맞이하는 감격과 환희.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께 적들과 싸워달라고 하는 섬뜩한 요구를 하는 등 당시 상황을 극적으로 잘 연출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인간적으로는요, 이 순간이 가장 절정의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가장 높아진, 내 인생의 가장 최고로 높아진 절정의 그런 순간. 네, 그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다는 예수님께 있어서는요. 하지만 예수님의 이후의 행보는 그들의 원하는 방식으로 정치적인 세력을 막 이렇게 모으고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조금의 어떤 그런 움직임도 없으셨습니다. 너무나 이상하리만큼 그들의 왕은요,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들의 왕이 되어 압제자들을 몰아내어 나라를 해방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수의 신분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허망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실망은요, 원망이 되었어요. 원망은 큰 분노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예수님의 열광적인 추종자에서 열광적인 대적자로 변하고 맙니다. 예수님의, 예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은 예수님께 있어서만 아니라 예수님을 열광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절정의 순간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떠세요? 이 힘들고 고달픈 인생의, 인생을 끝내줄 누군가 나타났어요. 내 삶에 의해 정말 절망적이고 희망이 없던 그런 세상을 끝내줄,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구원자가 나타났습니다. 어떠합니까? 예. 그분을 열광할 때 그분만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나도 그분의 높아짐을 기대하면서 나도 그분과 함께 높아지는 걸 기대하는 거죠. 예. 그런 기대가 유대인들에게 있었어요. 그 엄청난 기쁨이 그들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환호하며 높여, 높여드렸지만 그들 역시도 높아질, 예수님과 함께 높아질 것을 기대했을 겁니다. 아니, 어쩌면 이미 자신들도 높아진 것처럼 여겼을 겁니다.
예수님은 절정의 순간에서 내려와 죄인이 되셨어요. 예수님의 내려오심은 그들 역시도 내려와야 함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내려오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분노했고 고작 닷새 만에 예수님을 찬양하던 그들이 예수님을 저주하는 사람들로 돌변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다음 화면이요. 어, 해마다 사순절 <clears throat> 또는 종려주일로 시작되는 고난주간이 찾아올 때마다 교회는 이 절기를 어떻게 지키는 것이 의미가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보통은 육신의 즐거움인 오락을 금하고 회개와 금식을 하면서 말씀과 기도와 봉사로 경건하게 보내는 절기로 교회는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절기를 의미 있게 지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과 우리를 향한 가르침들을 되새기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고 있는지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해보고 단지 입술로 회개할 것이 아니라 내 삶을 고쳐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은요, 성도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펴서 눈으로 읽고 기도한다고 자리에 앉아만 있는 것이, 또 기도한다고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무슨 소용일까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그 자리가 소용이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 정말 말씀을 읽고 있느냐, 정말 기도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정말 말씀을 읽었다면 말씀하신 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렇죠? 정말 기도했다면 그분께 기도한 대로 살게 됩니다. 정말 회개했다면 이미 회개한 죄와 허물을 반복하지 않고 달라진 인생 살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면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욕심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대로 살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예수님 걸어가신 그 길이 어떠하더라도, 그 길이 내 생각처럼 사람들의 존경과 박수받는 길이 아니더라도, 그 길이 결코 영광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임을 알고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지만 막상 그 길에 겪게 된 예상하지 못했던 많은 눈물, 외로움이 있을지라도, 그렇게 한없이 낮아지게 되더라도 그 길을 따를 겁니다. 어, 아마도 고난주간의 목요일 저녁이었을 그날 예수님은요, 자신의 사랑하신 제자들을 위하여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시, 벗으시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발을 모두 씻기신 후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이와 같이 낮은 데로 내려오는 것을 의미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가요? 예, 낮은 데로 내려오기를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누군가 나를 조금 무시하면요, 분노합니다. 대노합니다. 내려오면 정말 죽을 거라고 여깁니다. 절대로 내려오지 못하는 거죠. 그것이 아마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어려움을 가지는 가장 큰 원인일 것입니다. 평생을 교회의 관리 집사로 섬기신 세 명의 목사님의 아버지인 어느 집사님은요, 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가장 낮아져서 자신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 없게 해라. 가장 낮아져서 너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 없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렇게 말씀하신 아버지는 실제로 몸소 멸시를 당하고 온갖 궂은 일을 도맡아 하셨다는 겁니다. 사순절에 또 고난주간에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음이 이것 아닐까요? 예수님처럼 누구보다 가장 낮아지는 사람이 되는 것 말입니다. 당시 발을 씻겨주는 일은요, 누가 하는 일이에요? 종들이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예, 존경받는 어떤 분들이 스승이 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적어도 스승이 하는 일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요, 가장 낮아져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거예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또 저와 여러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가져야 하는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삶입니다. 바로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죽는 것이죠. 이제 한 주 후면 부활절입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부활절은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죽어야 됩니다. 예, 죽지 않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어, 예수님을 참으로 따르기 원하면 기꺼이 칭찬과 명성과 환대받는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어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나를 드러내고 인정, 인정받고 칭찬받는 걸 너무 좋아하면 그런 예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성도가 아닌 예수님이 책망하신 종교인으로 살다가 주님 앞에 나중에 가면 난 너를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런 책망을 들을지도 모릅니다. 내려오는 것이 죽는 길 같아 보여도 그 길이 결국 사는 길이고 가장 가치 있는 길임을 깨달아 알고 잘 내려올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내려오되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 그 자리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참으로 내려오면, 잘 내려오면 거기가 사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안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참으로 따르는 사람들일까요? 그렇다면 우리는요, 높아지기보다는 내려오는 것을 좋아해야 할 것입니다. 내려올 줄을 참으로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순절의 마지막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계신 그곳, 낮은 데로 임하시는 예수님께로 내려와 그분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그분 안에서 서로를 잘 섬겨주면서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높아지기만을 원합니다. 어, 입술로 하나님 말하고 예수님을 찬양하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는 늘 내가 인정받고 내가 칭찬받고 박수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쩔 수 없는 이, 어, 교만함과 또 죄의 성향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 나로서 할 수 없는 이 낮아지는 것이, 어, 내 안에 계시는 주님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어, 낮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 낮아졌을 때 또 그곳에서, 어, 주신 하나님의 위로와 또 안식과 평강을 누리며 그 은혜 안에서 정말 함께 낮아져 서로를 섬기면서 아름다운 교회를 또 이루어갈 수 있는 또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고난주간에, 어, 주님을 묵상할 때 주님의 그 낮아짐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 잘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